여당이 포함된 국회 청문위원회에서 제출 요구를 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것을 미이행하는 것은 야당을 무시하는 것이 아니라 국회를 무시하는 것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김민석 후보자가 인사청문회 역사상 유례없는 사상 최초의 무증인 청문회를 한 것 자체가 국회 기능을 여당이 스스로 부정하는 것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또한 이런 것이 일종의 뉴노멀이 돼서 마치 후보자들이 여당의 베이비시팅을 당연히 기대하는 것처럼 청문회 가서 다 입증을 하겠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결과적으로 아무 얘기도 증거 제출도 증인도 부르지 않겠다라고 하는 말로 저희는 들립니다. 이런 것들이 지금 여당에서 한 명도 낙마시키지 않겠다라고 하는 것이 목적이라고 하고 있는데 답을 정해놓고 과정을 꿰어 맞추면 그것이 목적이 되는 것인가요? 결과적으로 거대 국회 권력을 앞세워서 뭉개는 것이지 결격 사유가 없기 때문에 낙마하지 않는 것이 아니지 않습니까? 그런 것들은 명예롭지도 않고 적절하지도 않죠. 이런 상황을 여당이 조성하고 있다는 것 자체가 앞으로 인사청문회 제도의 무력화에 대해서 심각하게 우려할 수밖에 없는 지점이고요. 이재명 정권 내각의 그런 정통성에 대해서 스스로 부정하는 행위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